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몸에 좋은, 특히 암 예방 같은 데 좋다는 우리 생고구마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이 고구마는 친구가 줬는데 엄청 크네요. 자색 고구마네요. 자, 그러면 이거를 껍질째 먹기는 조금 그럴 테니까 까는데 뭐 어렵지 않죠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생고구마 먹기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하나 까놨는데요. 다시 하나 까볼까요? 이런 걸로 뭐 양복 입고도 옷을 버리지 않으니까 이 정도 특별하게 문제가 없으니까 까기가 쉽죠. 이렇게 까시면 돼요. 우리 아리도 좀 주고, 지금 열심히 왔다 갔다 합니다. 우리 이렇게. 물론 껍질째 먹어도 큰 문제가 없는데 먹기가 좀 불편할 테니까 한 거고, 이렇게 하시고, 이제 자를 때도 꼭 자르고 싶다면 굳이 자를 필요도 없지만, 근데 또 모양 내서 놔야 할 때도 있겠지요. 큰 칼도 필요 없지 뭡니까. 먹어가면서 친구가 준 고구마인데 참 맛있네. 그러면 이제 그냥 먹기가 좀 그러면 케첩을 찍어 먹어도 되고, 한번 먹어볼까요?
아니면 <clears throat> 마요네즈에 찍어 먹어도 되고. 맛있네. 두 가지 다 마음에 안 들어. <clears throat> 그럴 때는 마요네즈에다가 고추장, 초고추장 있으면 이렇게 찍어서 먹어도 됩니다. 색깔 좋죠? 마요네즈 섞으니까. 훨씬 낫네. 제가 보기에는 세 가지 중에서 이게 제일 낫네. 우리 아리가 또 자꾸 그러니까 뭐, 뭐. 소리가 좋잖아요. 그래서 집에서 고구마를 많이 먹어볼 때서 저는 이게 습관화돼 있어요. 이번에 그냥 통째로 먹어보세요. 참고로 이 고구마는 고향 친구가 보내준 겁니다. 그래서 그런지 고향의 맛도 나는 것 같습니다. 고맙다, 친구야.
살면서 친구가 있다는 건 참 고맙고 좋은 일이죠. 행복하고. 이렇게 물론 찍어 먹어도 되지 뭐. 고구마 먹기. 어떤 걸 먼저 먹을까? <laughs> 맛있는 걸 먹어야지. 이렇게 위를 긁어 먹어도 맛있어요.